오늘 뜨거운 볕이 내리쬐면서 어제보다 더 덥겠습니다. 서울의 낮 최고 기온 32도로 어제 낮보다 3도가량 높겠고요. 양구의 기온은 33도까지 오르겠습니다. 더위에 지치기 쉬운 날씨입니다. 건강관리 잘 해주셔야겠습니다. 현재 위성과 레이더 영상을 함께 보시면요. 하늘이 대체로 맑게 드러나 있고요. 제주 지역은 다소 구름이 끼어 있습니다. 제주에는 오후부터 비가 내리겠고요. 늦은 오후부터 밤사이 강원 내륙과 산지에는 요란한 소나기가 쏟아질 때 있겠습니다. 오늘 낮 동안 자외선 지수 높음에서 매우 높음 수준까지 오릅니다. 자외선이 강하기 때문에 외출하실 때는 양산이나 모자 등을 챙겨 나오시는 게 좋겠고요. 호흡기에 좋지 않은 오존 또한 높게 나타나겠습니다. 호흡기 관리 잘 해주셔야겠습니다. 지역별 낮 기온 자세히 살펴보시면 홍성의 기온 30도, 대구는 32도까지 오르겠습니다. 내일은 다시 전국에 장맛비가 내립니다. 오전에 남부지방부터 시작돼 오후가 되면 중부지방으로 비가 확대되겠고요. 비는 수요일까지 이어지겠습니다. 날씨였습니다.